히브리어로 본 창세기 강해 174강입니다. 174강. 오늘의 말씀은 24장 61절로 67절까지 말씀입니다. 61절로 67절까지입니다. 리브가가 일어나 비자와 함께 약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때에 이삭이 브엘라해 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남방에 거하였음이라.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약대들이 오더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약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뇨? 종이 가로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면박을 취하여 스스로 가리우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고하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모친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취하여 아내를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모친 상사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아멘. 오늘 제목은 낙타에서 내려입니다. 지난 강해에서 60절에 리브가의 오라비와 어머니가 라반과 브두엘이 리브가에게 축복한 것을 설명하였습니다. 나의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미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라고 축복을 받습니다. 천만인의 어미가 되다. 여기서는 알레프, 배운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천만, 만이라는 게 라브, 수없이 많은, 무수히 많은 것을 배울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레프 이제 말하는 리브가 하나님의 말씀에 묶인 자는 순간순간마다 깨닫고 말씀을 통해서 이제 생활인이 되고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가게 될 것이다. 깨닫게 될 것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씨가 자르아입니다. 자르아는 씨, 자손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 자손 중에 바로 여기 리브가는 여자죠. 그래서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여기서 원수는 샤나입니다. 샤나는 미워하다, 나를 힘들게 하다, 원수, 나를 괴롭히는 것, 이것이 바로 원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샤니는 반복하다 그런 뜻이 있는데 변화될 때까지 반복해야 되는데 이것을 반복해도 변화되지 않게 되면 어때요? 증오하다, 미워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이 성문이 샤르는 가치평가를 말하고 깨달음을 말합니다. 원수의 성문을 얻는다는 건 원수를 정복한다는 것이죠. 원수를 무찌른다는 것이겠죠. 그래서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이 얻다가 야라쉬로서 소유하다, 상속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리브가의 자손은 여자의 후손이기 때문에 여기서 예수를 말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말하자면 리브가의 자손이니까 예수님이 그 원수의 모든 것을 진멸할 것이다. 이런 창세기 3장 15절에 있는 원시복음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뱀에게 저주하실 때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고 원시복음에 나와 있는 이 구절과 많이 비슷한 뜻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61절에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의 종들과 함께 비자인데 여기서는 여자 종들이라고 합니다. 데리고 가리라. 리브가가 일어났다. 쿰입니다. 쿰. 쿰은 어때요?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닫고 이제는 이렇게 하지 말아야지 결심하고 일어나는 것, 나의 무지를 깨닫는 것이 쿰입니다. 여자의 종들, 나아르로 나옵니다. 나아르는 여자, 소녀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스스로 깨닫는 것을 말합니다. 리브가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쿰하고 일어나서 스스로 깨달아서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갔다라고 합니다. 낙타를 탔다. 낙타, 여기 복수로 나오기 때문에 낙타들, 보답하는 일들을 말합니다. 그 타고 가다, 이 타다는 라카브인데 기수, 승마, 말을 타는 것을 말하고 그다음 어느 흐름을 타고 가는 것을 말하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이제 리브가를 데리고 갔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자 종들은 누굴까요? 리브가의 종들을 말하겠죠. 리브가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일어나서 스스로 깨달아서 이제 보답하는 일들을 가지고 그것을 타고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여 쫓아가게 되었다. 걸음을 걷게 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62절에 때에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습니다. 때에 리브가가 이제 종들을 따라가는데 그때 이삭은 어디에 있습니까? 브엘라해로이에서 왔다 하고 말합니다. 이삭은 이차크인데 이착은 성령으로 웃을 수 있는 것을 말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책임을 가지고 그 생명을 이제 책임을 지고 있는 것, 그런 자는 성령 안에서 웃을 수가 있습니다. 최종 소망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책임지는 것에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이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 웃음, 성령의 웃음을 말하는 것이 이착입니다. 브엘라해로이라는 것은 브엘라해로이 세 단어가 나와요. 브엘은 베에르, 에르는 우물이란 뜻이 있어요. 라헤 이것은 하이, 생명, 살아있다 이런 뜻이 있고 로이는 감찰하다, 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나를 보고 계신 우물이다. 이렇게 살아계셔서 나를 감찰하시는 하나님. 그게 어떤 장면이 있냐면 창세기 16장에 하갈이 이제는 하나님의 안에서 사라에게 쫓겨나서 사막에서 통곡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그 샘물을 보게 하셨는데 그 샘물을 브엘라해 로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나를 감찰하셨다. 그래서 사라의 샘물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그 장소가 바로 브엘라해 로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마음의 중심을 감찰하신다는 거예요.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 마음을 감찰하신 하나님은 살려주시고 회복시켜주시고 소생시켜주시는 우물, 우물은 에르입니다. 에르는 물이 있죠. 하나님의 말씀의 생수를 가리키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살아나고 회복되고 치료되는 역사가 있는 것을 브엘라해 로이에서 왔으니 하고 뽀 처리하다 경영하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습니다. 그가 있는 곳이 네게브 남쪽을 말합니다. 남방 지역을 말하고 남방이라고 성경에는 나와 있어요. 남은 네게브 사막을 남쪽에는 사막이 많습니다. 사막이 많은 땅을 남방이라고 말하는데 이 사막에는 어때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막 같은 우리 마음을 이제 회복하는 기름에 보답하는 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답할 때 그런 일이 이제 처리되고 회복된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63절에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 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이삭이 저물 때 에레브입니다. 저녁 때가 됐다는 거예요. 저녁 때 에레브. 에레브는 교환하다, 담보로 교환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와 우리의 허물은 다 누구의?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을 담보로 우리가 교환해서 우리가 우리 죄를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하시죠. 예수님을 담보로, 그래서 저물 때라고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들이라는 건 샤데입니다. 샤데는 전능자라는 뜻도 있고 이 들은 평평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평평하다. 그래서 평평할 때 들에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마음에 평안이 왔을 때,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묵상하다가 슈아우입니다. 슈아우는 숙고하다, 명상하다. 내 속에 헛된 것들을 발견하고 그것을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그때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이제 이삭이 저녁 때쯤 돼서 들에서 이제 기도하면서 또 하나 걸으면서 이렇게 있는데 그때 눈을 들어보니까 낙타들이 오는 것이 보였다. 이렇게 그림처럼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눈을 들어보매 여기는 눈을 에네이라는 것은 눈, 안목, 눈이 열린 것을 말하죠. 눈을 들었다. 들은 나샤, 당당히 고개를 들고 당당하게 사는 것을 말하고 또 즐겁게 당당히 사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눈을 들었다. 그리고 보다, 감찰하다. 눈을 들어서 보니까 이제 낙타들이 오는 것이 보였다. 그 얘기는 뭐냐면 안목이 열린 것을 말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제 교환해서 평지가 되고 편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눈이 열리는 역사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눈은 당장밖에 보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눈이 열면 볼 것을 보게 되고 내 눈에 내 심령 나를 발견하는 것이 가장 큰 안목이 열리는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64절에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그랬습니다. 리브가가 오다 보니까 저쪽에서 누군가가 마주보고 오고 있는 것을 보고 리브가가 이제 아, 저 사람이 나를 만나려고 하는구나 했나 봐요. 그래서 눈을 들어 아까 말한 리브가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안목이 열린 것이죠. 먼저 안목이 열린 건 누굽니까? 이삭이죠. 이삭이 먼저 눈을 들어서 낙타를 바라봤고 그 다음에 리브가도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았다. 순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제 의견을 가지고 대답을 가지고 당당하게 고개를 들고 안목이 열려서 감찰하다. 진리와 연결해서 나를 쳐다보고 감찰하게 될 때 그때 낙타에서 내렸다. 이삭을 발견하고 리브가는 낙타에서 내립니다. 이 낙타는 까멜림, 보답하다 이런 뜻이 있고 낙타로부터 나옵니다. 이 낙타에서부터 그런 뜻이 나와요. 낙타 위에서 내렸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답하는 일들을 위해서, 그것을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리다, 나팔입니다. 나팔. 나팔은 쓰러지다, 땅에 엎어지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답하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우리는 내 자신을 낮추고 내 자존심을 낮추고 그 다음에 쓰러져 엎더, 땅에 엎디다 이런 뜻이 있어요. 리브가는 이삭을 바라보고 안목이 열려서 이제 나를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본 다음에 그 다음에 보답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이제 먼저 내 자신을 내려놓고 나의 죄와 나의 무지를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을 꿇게 된 것, 땅에 엎디다, 쓰러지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종에게 묻습니다. 들에서 배회하다가, 여기서는 여러 단어가 있지만 여기서는 그냥 들에서라는 단어 하나밖에 나와요. 베샤데, 들에서 이 단어밖에 없습니다. 들에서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여기서 카라입니다. 카라. 카라는 만나다, 마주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우리를 지금 마주와서 나랑 만나려고 하는 자가 누구냐라고 묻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주쳐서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서 그것으로 인하여 걸음을 걷는 자, 그것이 누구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종이 대답합니다. 내 주인입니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이삭이 오는 것을 보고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 얼굴을 가렸다. 그 얘기는 뭐예요? 신부가 이제 너울을 쓰듯이 숨겨지는 것을 말하는데, 리브가는 진리와 연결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나서 그 말씀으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되고 매력적이고 매혹적이 되게 되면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우다. 너울이 차프입니다. 차프. 차프는 두 배로 배가하다, 베일 그런 뜻이 있어요. 이 너울이라는 거는 베일을 썼다 이렇게 해서 감추어진 것을 말하고 있는데 두 배로, 두 배라는 뜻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숨겨져 있는 것들은 다 이 두 배라는 건 갑절이고 반복하여 변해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너울을 가지고 자기 얼굴을 가리더라. 자기 얼굴을 가리다가 카사입니다. 카사. 덮다, 숨기다, 스스로 가리다 그런 얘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올 때 내가 너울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인해서 갑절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취할 때 우리는 갑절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고 또 그렇게 되면서 우리는 스스로 내 자신을 가리고 숨기게 됩니다. 나의 죄와 허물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숨길 때 나의 모든 것을 가려질 때 우리는 누구를 보게 됩니까? 주님만 바라보게 됩니다. 내 것을, 내 속의 욕심과 또 자존심과 원망과 미움과 또 하나님 앞에 부족한 모든 것들을 다 갑절이 되는 거예요. 갑절. 갑절이라는 것은 반복하다. 변화될 때까지 반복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갑절은 하나님이 더 강하게 더 크게 갑절로 역사하셔서 나는 숨겨버리고 주님만 보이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 얼굴을 가렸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66절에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이제 66절에 종이 이삭을 만나서 이제 곧 있었던 이야기를 쭉 하면서 리브가를 소개하는 것이죠. 그 모든 일을 자세히 설명했는데 67절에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제 사라가 죽은 후에 그 후에 이삭이 너무 힘들어하기 때문에 늙은 종에게 배필을 구하라고 보낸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다가 뽀입니다. 뽀, 처리하다, 경영하다. 리브가를 데리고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그의 어머니 임모입니다. 임모. 하나님의 창조주 안에서 가장 기본 바탕 되는 것은 사라. 사라는 구속되다. 하나님 말씀에 묶이고 어머니의 이름입니다. 구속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의 가장 기본은 뭐예요? 그 말씀을 내가 내 것으로 삼고 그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그 말씀을 내가 어떻게 하든지 해결하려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하신 어머니 사라의 장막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리브가를 매혹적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묶인 자를 데리고 가장 기본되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구속된 것으로 이제 처리하게 되면서 그를 맞이하다, 취하다라고 말합니다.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장례한 후에가 아하레이입니다. 아하레이 후에, 어머니 후에, 장례하라는 단어는 없어요. 어머니 후에. 왜요? 어머니와 함께 살았는데 어머니가 돌아가신 다음에 마음이 허전하고 슬프고 외로웠는데 그 어머니 대신 후에 리브가를 만나서 리브가와 아내를 맞이하고 또 어머니와 사랑했던 것처럼 리브가를 사랑하였으니 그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라고 나옵니다. 위로는 나함입니다. 나함은 동정하다, 슬퍼하다, 또 자유로워지다, 편해지다, 마음이 편안해졌다. 그것도 위로, 나함에 들어있습니다. 오늘은 24장 마지막 절까지 어떻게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리브가를 취하는 장면까지 했는데, 주인이 아브라함의 종이었는데 이제 이쪽에 오니까 누가 종이 됩니까? 이삭이 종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된 자는 진정한 웃음, 성령 안에서 진정한 웃음을 웃는 자가 바로 나의 주인이 되고 나를 판단하는 자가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리브가를 취하는 장면까지가 24장에 나와 있습니다.